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우리종금 매매일지를 작성해보았어요. SK증권 주가가 우리금융 인수 소식에 강세라는 기사를 보았는데요. SK증권 주가가 급등하길래 SK증권 주가를 보면서 우리종금을 단타 매매 연습을 해보았어요. 왼쪽은 SK증권 일 분 차트이고 가운데는 우리종금의 일 분 차트, 오른쪽은 우리종금 매매일지 차트예요. SK증권 주가가 쭉쭉 오르길래 우리종금을 매매했어요. SK증권이 상한가에 도달했다가 갑자기 상한가가 풀리길래 우리종금을 전부 매도했어요. 금요일에 정규장이 끝나고 나서 시간 외 거래에서 SK증권 우선주는 하한가, SK증권은 칠 퍼센트 넘게 하락했어요. 해명 공시를 보면 관련 기사는 사실무근이라고 해요. 매매를 마무리하고 나서 관련된 기사들을 찾아보았는데요. 유월 십육일 목요일 오후 기사를 보면 SK증권이 유력하지만 아직 진행하고 있는 협상은 없다고 해요. 조롱이는 아직 주린이라서 급등하는 종목과 관련된 종목을 매매 연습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구나 정도로만 봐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